안녕하세요, 윤범TV 윤범입니다. 오늘의 쿠킹 클래스는 설탕공예, 정확히는 탕후루. 제가 이번에 파티 음식 올린 게 있는데 영상에 탕후루 만드는 자세한 내용은 없어가지고 오늘은 탕후루를 할 거예요. 작년에 한번 찍었던 게 있긴 있어요. 영상 중에 하나 있긴 있는데 망했거든요. 딸기 찾는다고 휘젓다가 결정화가 진행돼. 탕후루는 집에서 만들긴 쉬운데 뒤처리가 좀 귀찮아요. 그리고 장비가 없는 경우도 많고 거기에서부터 진입장벽이 좀 생겨요. 집에서 딱 두 가지가 보통 진입장벽이거든요. 하나는 요런 팬, 이거 스텐팬이에요. 스텐팬인데 일반 후라이팬 같은 게 아니고 엄청 땅땅해요. 되게 두껍고, 그래서 요걸로 해야 열 전도율이 고루 돼가지고 시럽 만들 때 타거나 실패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진입장벽은 보통 집에서 굳힐 때 과일에다 설탕을 입혀서 굳혀야 되는데 굳힐 때가 집에서 마땅치 않아요. 이거 한번 하겠다고 굳히는 받침 사긴 좀 그렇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하냐, 요거 종이박스 하나 하고 탕후루 꽂을 꼬치, 그리고 빨래 집게까지 비용 추가 하나 없이 탕후루 받침대 만들 수 있어요. 빨래 집게 같은 경우는 집에 많잖아요. 요거 쓰면 되고, 꼬치는 어차피 탕후루 먹을 거면 사야 되잖아요. 요거 다 있는 곳 가면 1,000원이면 사니까 요거 사고, 그리고 종이박스는 그냥 주변에서 얻어오면 되고, 실질적으로 드는 돈은 1,000원, 2,000원이죠. 꼬치 하나 살 돈. 그리고 딸기 먹어야 되니까 딸기. 그리고 저는 부탄가스 쓸 건데 집에 가스레인지 있잖아요. 그거 쓰면 돼요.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깨끗한 행주. 탕후루는 일종의 설탕공예거든요. 그래서 과일을 쓸 거면은 과일에 물기가 전혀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행주로 물기를 제거해줘야 되니까 꼭 요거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섭취할 음식이니까 행주는 당연히 깨끗한 걸로 준비해 주시고, 요거면 재료 끝. 일단 제일 처음에 과일 손질부터 해줄게요. 이렇게 상처가 하나도 없는 깨끗한 딸기 있죠. 이런 게 탕후루 할 때 진짜 좋고, 이렇게 딸기 보면은 요렇게 무른 부분이 있는 데 있잖아요. 아니면 상처가 났다던가 찢어졌다던가 아니면 칼로 여기를 잘라버렸다던가, 그러면은 요 상처나 잘라버린 데에서 과즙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요걸 좀 주의해줘야 되고, 방금 말했듯이 잘라버리거나 상처가 나 있으면 안 되니까 최대한 상처 안 나게 꼬다리만 이렇게 똑. 다시 한 번 더 보여주면은 상처 안 나게 꼬다리만 한번 똑. 그리고 물기를 털어가지고 깨끗이 제거해주면 돼요. 톡톡톡 해가지고 물기만 제거 해주면은 탕후루 만들 재료 손질이 끝. 이게 안 해봐서 못하는 거지 막상 해보면 진짜 쉬운 음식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겁먹지 말고 하셔도 돼요. 아까 말한 대로 과일 이거 다 꼬다리 따주고, 과일은 바로 쓰는 게 아니고 물기 조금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무리 깨끗이 닦아도. 여기 한쪽에 놓은 다음에 바람에 좀 말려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미세한 물기도 없어지니까 이게 좋고, 위로 좀 올려서 앵글을. 다음엔 시럽 만들기 전에 제일 먼저 탕후루 거치대부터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상자를 일단 날개를 제거를 다 해요. 가위로 잘라도 되고 저처럼 손으로 잘라도 되고, 요령을 가르쳐주면은 여기를 가위처럼 쓰는 거예요. 가위처럼 이렇게. 가위 없이도 충분히 이쁘고 편하게 할 수 있죠. 사실은 가위 꺼내기가 귀찮아. 이렇게 날개 자르면은 50%가 끝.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탕후루 꽂을 꼬치 있잖아요. 꼬치를 뚫어요. 꼬치로 이렇게 뚫은 다음에 요걸 좀 벌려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다른 것도 진행. 그리고 너무 따닥따닥 붙으면은 탕후루 할 때 서로 붙으니까 굽기 전에 붙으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공간을 줘가지고 거리를 좀 계산해서 이 정도 똑같이 뚫어주면 돼요. 구멍이 총 하나, 둘, 셋, 넷, 다, 여. 두 줄이니까 12개. 좀 이따 할 때 보여줄 거긴 한데 요거 어떻게 쓸 거냐면은 여기 끝에 과일 달려 있다고 치고 여기다 거꾸로 꽂아가지고 빨래 집게로 고정. 위에서 아래로 설탕 물이나 이런 게 떨어지잖아요. 근데 밑에 이렇게 보면은 받침이 있죠. 그러니까 아무 걱정이 없는 거예요. 종이 박스 하나면 진짜 끝. 자, 이제 진짜 탕후루를 해봅시다. 설탕은 이거 800. 설탕을 먼저 부어주고 물은 설탕량의 반, 400이에요. 이거 물을 한 번에 붓는 게 아니고 이렇게 천천히 해가지고 전체로 이렇게 부어줘요. 전체로 부어주고 조금 기다려야 돼요. 설탕이 물을 먹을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한 30초 정도 안전하게. 최대한 실패율을 줄이는 게 좋겠죠. 그리고 여기서 물엿을 넣어주면 더 좋아요. 이건 옵션인데 물엿 양은 물의 5% 정도. 그럼 물을 800 넣었으니까 40 넣어주면 되는데 이 정도 넣어주면 돼요. 너무 딱 짤 필요 없고 그냥 감으로 살짝 조금 넣어주는 느낌으로 하면 딱 맞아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불을 켜줘요. 불은 무슨 불로? 센 불로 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설탕 타버리니까. 불은 중약불 정도. 그리고 요거는 저으면 안 되거든요. 제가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넣고 붓기만 하고 건드리지도 않잖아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은 충격에 가해져서 이렇게 젓거나 하면은 결정화가 진행돼요. 결정화. 물처럼 흐르는 꿀 같은 게 나오는 게 아니고 엿이나 사탕 같은 단단하게 막 이렇게 굳거든요. 그걸 주의해서 해야겠죠. 그리고 이거 시간은 불색이랑 온도, 환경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져요. 15분에서 25분 사이 정도? 그동안 계속 지켜보긴 해야 돼요. 가끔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럼 이거 하는 동안 할 게 없잖아요. 딸기를 꽂으면 되죠. 그동안 딸기. 물기 잘 닦았으면 이렇게 1, 2분이면 물기가 다 말라요. 잔여 물기까지. 그러면 얘를 꼬다리 여기 있죠. 여기를 꼬치로 이렇게 뚫어주는 거예요. 꼬치로 이렇게 꼬다리를 꽂아주면 돼요. 과일이 뚫리지 않게. 이렇게 하면 완성. 다시 한 번 더. 딸기 꼬다리를 이렇게 꽂아주면 완성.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굉장히 쉽죠. 요거를 이제 요거 하는 동안 지켜보면서 그냥 꼬치 하나씩 꽂으면 돼요. 보통 요거 하나만 하는 게 아니고 과일 종류도 여러 개고 색깔도 다 틀리게 하면 당연히 이쁘겠죠. 나왔을 때 지켜보면서 그냥 세워라 내워라 하나씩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요건 내가 먹고 조금 이따 올게요. 요거 되려면 한참 멀었으니까. 슬슬 돼가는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엄청 뜨겁거든요. 할 때 꼭 장갑 끼세요. 장갑. 저처럼 목장갑 끼고. 근데 이러면은 손에 스며들어요, 목장갑은. 꼭 목장갑 위에 비닐장갑이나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라텍스 요거까지 해가지고 설탕이 떨어졌을 때 열에 보호도 되고 안에 스며들지 않게 화상을 방지해주는 거. 다 된 것 같긴 한데 이거 확인하는 방법은 얼음물에다가 요거를 이제 조금 이렇게 떨어뜨려 보면은 식으면 굳는 성질이 있으니까 요걸 이용해서 확인하는 건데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서 설탕 결정이 만들어졌죠. 이러면 다 된 거예요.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부러지잖아요. 이렇게 입에도 넣어보면 그 사탕처럼 잘 부서지고, 그러면 완성. 자, 그럼 탕후루는 아까 말했듯이 막 휘저으면 설탕 결정되니까 깔끔하게 한 번 넣어서 이렇게 돌려서 딱 좀 기다려가지고 물 떨어지는 거 좀 빼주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네. 완전 쉬워. 이거 어렵지 않아요? 자, 한 번 더 보여주면은 이렇게 순식간에 끝나요, 순식간에. 벌써 두 개 끝. 원래 정말 이쁘게 하려면 이렇게 거꾸로 꽂는 게 아니고 세로로 이렇게 해서 굳혀야 되거든요. 근데 세로로 굳히려면 거치대에 박스 같은 걸로 하면 막 이렇게 휘어요, 이게. 그래서 서로 엉겨붙을 수도 있고, 위에서 아래로 하는 게 일자로 딱 이쁘게 꽂히기도 하고 쉽고, 그리고 모양 살짝 못 나면 어때? 얼마나 편해. 박스 하나만 있으면 만드는데. 이 작은 것도 지금 안 돌아가는데 설탕이 굳어갖고 억지로 요거 하나 정도는 해주겠습니다. 요거까지 하면 끝. 아까 만든 거치대에다 이렇게 꽂아갖고 위에 빨래집게로 고정. 꽂아가지고 빨래집게로 고정. 마지막 거를 너무 대충 했는지 계속 굴러요 지금. 한두 시간 정도 굳혀주면 돼요. 요새 날 되게 춥잖아요. 겨울이어가지고 밖에 잠깐 내놓으면 더 금방 굳어요. 그러면 일단 굳혀가지고 올게요. 다 굳어서 가져왔어요. 요런 느낌으로 이쁘게 나왔죠? 잘 굳어있고 치면은 깨지는 거 보이고, 그죠? 이쁘게 잘 나왔어. 맛은 당연히 있지. 맛있죠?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박스로 받침대 하면은 밑에 흐르는 요런 거 돈 하나도 안 들이고 훌륭한 받침대 만들잖아요. 이거 꼭 활용해서 해보세요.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 팁을 주고 저는 빠지겠습니다. 탕후루 할 때 설탕 굳어가지고 이거 닦기 되게 힘들거든요. 그냥 물 넣고 저처럼 끓이면은 이렇게 설탕 다 녹아가지고 그냥 설탕 물이 되잖아요. 이거 그냥 따라서 그냥 버리면 돼요. 오늘의 팁은 여기까지. 항상 말하지만 simple is best. 오늘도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